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지방에 살고 있는 사십 대 초반의 돌싱이에요. 서울에서 살다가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려고 지방으로 온 게 벌써 사 년도 넘었네요. 이제는 이곳 생활도 꽤 익숙해지고 많이 안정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방에서 조용히 살게 된 이유를 얘기하고 싶어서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저는 대학을 졸업한 뒤 평범하게 직장 생활을 하며 살았어요. 일에 엄청난 열정이 있었던 건 아니지만 나름대로 재미도 있었고 동료들과도 잘 지내왔어요. 평범했던 학창시절만큼 직장 생활도 무난하게 보냈던 것 같아요. 그러다 선을 보라는 얘기를 듣게 되었죠. 큰 숙모가 어찌나 강하게 밀어붙이던지 그 등쌀에 못 이긴 저희 엄마까지 나가서 차라도 한 잔 마시고 오라고 할 정도였어요. 큰 숙모는 여자가 나이가 차면 좋은 남자 만나 가정을 꾸릴 생각을 해야 한다며 고리타분한 말을 하셨어요. 저는 때가 되면 그때 생각해 보겠다고 했지만 도통 듣지 않으셨어요. 엄마는 손이 똥서가 옆에서 닥달을 하니 어쩌지 못하는 것 같았어요. 결국 저는 선자리에 나가게 되었죠. 원해서 나간 자리가 아니었기에 나도 모르게 내키지 않는 티를 냈어요. 그럼에도 이 남자는 굉장히 유연하게 대처하며 끝까지 예의를 지키더라고요. 그 바람에 저는 좀 미안해졌죠. 그는 형과 함께 작은 사업을 한다더군요. 규모는 작아도 내실이 탄탄한 회사였죠. 대화를 나눌수록 사람이 진솔하고 사려 깊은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그래서 솔직히 좀 끌렸어요. 그날 이후 몇 번의 만남이 있었고 그는 제게 마음에 든다고 고백했어요. 내심 마음이 있던 저로서는 마다할 이유가 없었죠. 그렇게 우린 본격적으로 사귀게 됐어요. 큰 숙모는 모든 게 자기 덕이라며 엄청 호들갑을 떨었어요. 엄마도 싫지는 않으셨는지 고맙다고 선물까지 하셨죠. 저희는 얼마 뒤 결혼까지 하게 되었어요. 한 삼 년 정도는 정말 평범하고 안정된 생활을 한 것 같아요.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문제가 터졌어요. 남편이 하얗게 질린 얼굴로 집에 와서는 그러더군요. 어떡하지? 문제가 생겼어. 형이 수금한 돈을 들고 잠수를 탔어. 그럼 어떡해? 아이 가지려고 전원주택으로 이사까지 했는데 회사가 많이 어려운 거야? 집 때문에 은행에서 대출도 꽤 받았는데 회사가 어렵다고 하니 걱정이 됐어요. 남편은 경찰에 실종신고까지 냈지만 끝내 아주버님은 나타나지 않았고 회사는 결국 부도가 나고 말았어요.
아주버니의 실종신고를 하는 과정에서 알게 된 건데 남편과 아주버니는 이복 형제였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시아버지와 사별을 한 후 아들이 있는 집에 재혼한 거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시어머니는 아주버니에 대한 원망이 말도 못했어요. 남편도 마찬가지였고요. 하지만 문제는 지금부터가 시작이었죠. 경찰에선 아직도 아주버니 못 찾았대? 얼마나 더 기다려야 되는 거야? 사라지신 게 벌써 몇 달째냐고. 당신은 정말 회사 재정에 대해 모르고 있었던 거야? 직원들이 퇴직금 달라고 아우성인데 이러다가 빈털털이라도 되면 어떡해? 무슨 방법 없어? 형이 갈 만한 데는 경찰한테 다 알려줬고 은행이랑 마을금고도 다 돌아다녀 봤어. 형이니까 믿고 맡긴 건데 이렇게 해먹고 숨어버릴 줄은 몰랐지. 최악의 경우 이 집도 팔아야 될지 몰라. 남편은 체념한 듯 말했어요. 그런 남편을 보니 이제는 정말 도리가 없다는 걸 알겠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우리 집은 안 되지. 비관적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뭔가 방법을 찾아봐. 결국 남편과 저는 싸움을 하고 말았어요. 결혼하고 제일 크게 싸운 날이었죠. 우리 부부는 서로 목소리를 높이고 싸우다 물건까지 집어 던지고는 결국 각방을 쓰게 되었어요. 수입 없이 마이너스 통장을 쓰고 있어서 불안한 마음에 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얼마 뒤 저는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벌써 삼 개월째였어요. 아이가 생긴 게 기쁘기는 했지만 대놓고 좋아할 수만은 없었어요. 그런데 남편은 못마땅한 눈치더라고요. 당신, 아이가 생겼는데 기쁘지도 않아? 아무리 상황이 이래도 그렇게 기다리던 아이인데 너무한 거 아니야? 꼭 그렇게 싫은 티를 내야겠어? 참다 못한 저는 남편한테 화를 냈어요. 그럼 이 상황에 어떻게 좋아해? 당장 살 길이 막막한데 당신도 제발 정신 좀 차려. 그래도 우리 애는 아무 잘못 없잖아. 그렇게 막막하면 집에만 있지 말고 다른 일이라도 좀 찾아봐. 회사 그렇게 되고 당신은 뭐 했어? 돈 한 푼 안 벌고 방에만 틀어박혀서 세월만 까먹고 있었잖아. 그런 모습 보는 거 나도 정말 미치겠어. 이렇게까지 말하는데도 남편은 더 이상 아무 일도 하기 싫은 사람처럼 방에 틀어박혀서 술만 마셔댔어요. 저라도 나서서 뭔가 해야겠다는 생각에 여기저기 일자리를 알아봤지만 경단녀에 임신까지 한 저에게 일자리를 주는 곳은 없었어요. 그러는 사이 저와 남편은 눈만 마주치면 싸우게 됐고 시어머니까지 찾아와 저를 나무라시더라고요. 너는 남편한테 힘이 되지를 못할 망정 맨날 괴롭히고 잡아먹을 것처럼 구냐? 따지고 보면 너한테도 문제가 있어. 네가 나처럼 기술이 있었으면 왜 직장을 못 구했겠니?
시어머니는 당신이 과거 종합병원 수간호사였다며 자랑하곤 했었거든요. 그런데 저와 남편의 불화가 길어지니 매일 찾아와 귀에 박히도록 그 소리를 하는 거예요. 어머니, 제가 어머님처럼 간호사였대도 임신 중에는 직장을 구하기가 힘들어요. 누가 곧 애 낳으러 갈 사람을 쓰겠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이러실 게 아니라 저 사람한테 일하러 나가라고 하셔야죠. 어떻게 뱃속에 아이 가진 저한테 일 안 나간다고 뭐라고 하세요? 전 억울한 마음에 어머님께 소리쳤어요. 이 일로 시어머니는 펄펄 뛰셨고 저는 남편과 또 싸우게 되었죠. 결국 두 집안이 만나서 결단을 내는 분위기가 되었어요. 집에 오신 엄마는 남편을 보자마자 한 소리 하셨죠. 자네한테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야. 가장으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극복해도 모자랄 판에 이게 뭐하는 짓인가? 홀몸도 아닌 애한테 돈 벌어오라고 등 떠밀 일이냐 말일세. 이러고도 맨날 술에 쩔어 살 겐가? 자네는 나중에 자식을 어떻게 보려고 그러나? 부끄럽지도 않아. 그러자 시어머니가 끼어들었어요. 내 아들이 일부러 그랬습니까? 얘는 속이 오죽하겠어요. 아무리 사위여도 자식이나 진배 없다는데 어떻게 그렇게 모진 말씀만 하십니까? 그런 말 한다고 상황이 나아집니까? 만나자마자 물 마시기 전부터 이게 뭐랍니까? 마음이 힘들고 불안할 때 힘이 돼주지는 못하고 이렇게 옆에서 긁어대니 누가 버팁니까? 하긴 이렇게 속만 벅벅 긁어대는 거 누구한테 배웠겠어요. 시애미가 있는데도 남의 아들한테 할 소리 못할 소리 다 하는데 지 남편한테 평소에 얼마나 짜증나게 했을 거야. 라고 했고 엄마는 지금 제가 뭘 보고 좋은 말을 하겠어요. 저 방 좀 보세요. 저게 사람 사는 방입니까? 돼지우리지. 저런 정신 상태로 앞으로 뭘 하겠어요. 그래놓고 남의 딸 탓하시는 건 경우가 아니죠. 그런데 그 와중에 남편은 하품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엄마는 화가 머리 끝까지 나셔서 자네는 내 말이 말 같지 않은 겐가? 자네 때문에 지금 이사단이 났는데 하품이나 해? 맨날 술이나 퍼먹고 뭐 하는 일이 있다고 잠이 오나? 계속 이런 식이면 내 딸 데려가겠네. 태교가 얼마나 중요한데 뱃속에 있는 애가 뭘 보고 듣겠어. 아니, 자기 아들이 이 지경인데 이 상황에서도 내 딸 보고 밖에 나가서 벌어오지 못한다고 하는 건 대체 무슨 경우인지. 그래놓고 아들만 감싸니 일이 해결되겠어요? 사돈도 정신 차리세요. 아들한테 좋은 소리만 해주길 바라셨나 본데 좋은 말 할 때가 따로 있죠. 저렇게 정신 못 차리는 아들 두고 제 딸 보고 기술없다 소리를 어디다 대고 하십니까? 안 되겠으니 앞으로 어떻게 먹고 살 건지 대책을 내놓으세요. 아니면 얘 데리고 가겠습니다.
엄마는 그동안 참을 만큼 참았다며 속에 있는 말을 다 쏟으셨고 집안 분위기는 점점 나빠지기만 했죠. 그런데 남편은 어슬렁어슬렁 부엌으로 가서 냉장고를 열고 소주병을 꺼내는 게 아니겠어요? 어찌나 부아가 치미는지 그만 남편을 확 밀치며 지금 제정신이야? 우리 부모님을 얼마나 우습게 알면 이런 자리에서 술병을 꺼내들어. 그래, 니들은 지져라. 나는 간다. 그거야? 어쩜 이래? 사람이 어떻게 이래? 라며 엉엉 통곡을 했더니 시어머니는 네가 감히 내 아들을 밀쳤어? 남의 귀한 아들을 네가 쳐? 라며 저를 확 미는 거였어요. 결국 아빠와 시아버지도 대판 싸우고 엄마 아빠와 함께 짐을 싸들고 친정으로 돌아왔어요. 저는 바로 변호사를 선임해서 이혼 준비에 들어갔고 법원에서 보자며 남편에게 서류를 보냈어요. 이혼 서류를 보내기 직전에는 꼭 제 인생이 실패한 것 같아서 너무 속상하고 억울한 마음에 눈물을 쏟기도 했죠. 남편은 서류를 받자마자 제게 전화를 해서 만나자고 하더군요. 일이 이렇게 커질 줄 몰랐어. 내가 미안해. 만나서 뭐 어쩌려고. 이왕 이렇게 된 거 각자 잘 살자고. 남편도 남편이지만 시어머니한테 받은 상처도 컸어요. 하지만 남편은 저희 집에까지 찾아와서 자기가 잘못했다며 사정을 하더군요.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장난해? 아니야, 선아야. 내가 잠깐 미쳤었나 봐. 나는 이혼은 정말 생각도 못했어. 정말 한 번만 나 봐주라. 우리 살아온 정이 있잖아. 내가 다 잘못했어. 이렇게 빌게. 이거 정말 늦은 거야. 사과를 하려면 저번에 부모님 찾아왔을 때 그날 정신 차리고 잘하겠다고 했어야지. 어머니랑 당신 우리 부모님 앞에서 어떻게 했는데? 이 지경이 되도록 가만히 있다가 잘못했다고 한다고 될 일 아니야. 이미 당신에 대한 신뢰가 바닥이라고. 나만 그런 거 아니야. 우리 엄마 아빠도 그날 당신이 한 행동 보고 얼마나 실망하셨는지 알아? 진작에 정신을 차렸어야지. 일이 다 터진 다음에 이러면 다시 산다고 해도 어디 편하겠냐고. 라고 했고 남편은 형이 그런 식으로 도망갈 줄 몰라서 정말 내 정신이 아니었어. 그건 당신이 봐서 더 잘 알잖아. 그러니까 한 번만 다시 기회를 줘. 당신 말대로 내가 정신 차릴 수 있게 시간을 줘. 라며 무릎을 꿇더군요. 그 모습을 보니 저도 마음이 혼란스러웠어요. 원래 나쁜 사람도 아니었고 잘 되던 사업이 이복형 때문에 갑자기 무너졌으니 힘든 것도 이해는 했지만 이혼 준비 중에 남편과 시어머니가 보여준 정 떨어지는 태도는 정말 상상 이상이었으니까요. 남편은 자기가 정말 정신이 나가서 그랬다며 매일 찾아와서 무릎을 꿇고 빌었고 저도 마음이 약해졌어요.
당신이 정 그렇다면 우리 부모님 의견도 들어볼게. 부모님이 이해하신다면 나도 다시 생각하고. 부모님은 처음에 반대를 하시다가 남편이 계속 찾아와서 눈물로 사과를 하자 그제야 마음이 풀리셨어요. 남편은 엄마가 말한 대로 앞으로 어떻게 살 건지 계획서와 앞으로 잘하겠다는 각서를 썼고요. 시어머니와도 화해를 하게 됐죠. 물론 마음속에 시어머니가 했던 말들이 박혀 있었지만 내 아이의 할머니가 되실 분이니 잘 지내는 게 좋은 거지. 그런 생각을 하며 지내게 되었어요. 남편도 선배 직장에 나가서 일을 하게 됐고요. 그러면서 저는 임신 팔 개월 차에 접어들었어요. 남편과 저는 출산 전 마지막 태교 여행을 계획하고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지방에 가기로 했어요. 제가 운전하기가 힘들어서 남편 혼자 운전하는 게 힘들 것 같아서 기차를 타고 가자고 했지만 남편은 한사코 괜찮다더군요. 남편은 원래 차에 대해 다른 남자들보다 더 박식하고 운전하는 것도 좋아하긴 했어요. 워낙 차 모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 그러려니 하고 자동차로 여행을 떠나게 됐죠. 저희는 중간에 휴게소에서 쉬면서 맛있는 것도 먹으며 천천히 갔어요. 우리 호텔 빨리 안 들어가도 되지. 여기 조금만 더 가면 진짜 괜찮은 저수지 있거든. 잠깐 보고 가자. 저는 목적지에 빨리 도착해서 호텔에서 쉬고 싶었지만 이때가 아니면 또 언제 보랴 싶어서 그러자고 했죠. 저수지는 남편 말대로 경치가 정말 좋았어요. 잠시 바람도 쐬고 구경도 하고 사진도 찍은 후에 다시 출발하려고 차에 올라탔는데 남편이 잠깐 화장실 갔다 오겠다며 기어를 중립으로 해놓고 차에서 내렸어요. 저는 답답해서 벨트를 매지 않고 남편을 기다렸죠. 그런데 차가 슬슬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였어요. 제가 놀라서 돌아보니 남편이 놀라서 뛰어오는 게 보이더라고요. 차는 점점 더 빠른 속도로 저수지를 향해 돌진했고 저는 너무 무서워 어쩔 줄을 몰라 소리만 쳤어요. 여보, 나 좀 살려줘. 어떡해. 차는 순식간에 물속에 처박혀 들어갔고 저는 정말 간발의 차이로 차 문을 열었지만 물에 빠졌고 남편이 울부짖으며 저를 흔들고 정신 차리라고 하는데 전 결국 정신을 잃고 말았어요. 제가 온몸의 통증 때문에 괴로워서 겨우 눈을 뜬 곳은 병실이었어요. 제 옆에는 엄마가 앉아있다가 깨어나는 저를 보고 의사 선생님을 부르러 나가셨죠. 의사는 정신이 돌아와서 다행이라며 적극적인 치료를 권했어요. 저는 뭔가 몸에 이상을 느껴서 무거운 몸을 애써 일으켜봤죠. 나 뭐가 이상한데? 내 배가 왜 이래? 우리 아기, 아기 어떻게 됐어?
아기는 먼저 세상을 떠났어. 엄마 말에 저는 제정신이 아닌 것처럼 엄마를 붙잡고 울부짖었어요. 그러자 남편이 시어머니와 들어와서 선아, 정신 차렸다고 해서 왔어요. 미안해. 내가 너무 부주의하게 자리를 비워서 이런 일이 생겼어. 그래도 당신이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아이는 다시 가질 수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 라며 저를 위로했죠. 어머니는 예전에 간호사여서 자기가 더 잘 돌볼 수 있다고 엄마 보고 들어가시라고 했지만 엄마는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사돈에게만 맡기냐고 하셔서 두 분이 번갈아가며 제 옆에 있기로 하셨어요. 남편은 엄마에게 제가 출발 전에 차를 다시 점검했어야 했는데 바빠서 그러질 못했어요. 자동차 사고는 보험 처리될 거고요. 혹시 차에 결함이 있던 건 아닌지 저도 민원이라도 제기하려고요. 선아 말대로 기차를 타고 갔어야 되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했고 엄마는 자네가 사고 날 줄 알고 그런 것도 아닌데 어쩌겠나. 자네도 많이 놀랐을 텐데 들어가서 좀 쉬게. 라며 남편을 다독였죠. 저도 아이를 잃어서 슬프지만 충격받았을 남편이 걱정돼서 집에 가서 눈 좀 붙이라며 돌려보냈어요. 저는 엄마와 시어머니의 극진한 보살핌으로 조금씩 회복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 어머니께서 너무 걱정 마라. 아파서 그런 거니까 곧 괜찮아질 거야. 잠이 오면 마음 놓고 푹 자야 얼른 낫지. 라고 하시는데 저에게 악독하게 퍼붓던 시어머니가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한 번씩 잃어버린 아이가 떠오르고 울다가 지치곤 했어요. 저를 위해 고생하시는 시어머니와 엄마에게 걱정 끼치기 싫어서 앞에서는 괜찮은 척 했지만 두 분이 자리를 뜨고 없을 땐 베개에 얼굴을 묻고 펑펑 울었어요. 차라리 나도 그때 같이 죽을 걸 하는 생각도 많이 했죠. 그러던 어느 날 병실에 저 혼자 있을 때 보험조사원이라는 남자분이 찾아오셨어요. 정선아 씨 되시죠? 자동차 저수지 사고 때문에 왔습니다. 몇 가지 여쭤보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저한테요? 그 차는 제 남편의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 왜 저한테 오셨어요? 그러자 조사원은 실은 저희가 조사를 하다가 정선아 씨가 남편분이 수령하는 생명보험을 드셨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저희가 저수지를 직접 가봤는데 좀 미심쩍은 부분이 있었어요. 블랙박스 녹화도 안 되어 있던데 그건 알고 계셨어요?
생명보험은 결혼하기로 한 다음 남편이랑 같이 들였어요. 블랙박스는 물에 들어가서 고장난 게 아니었나요? 저는 좋지 않은 예감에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네, 방수 처리된 거였고 고장이 나도 어느 정도 복구가 됐는데 녹화가 아예 안 됐더라고요. 정말 죄송한데 혹시 남편한테서 뭔가 미심쩍은 부분이 없으셨나요? 남편이 화장실 간다고 내렸는데 그리고 좀 있다가 차가 굴러가기 시작했어요. 정말 뭔가 이상한 건가요? 그럼 저한테 확실히 알려주세요. 제가 사정을 하자 보험조사원은 저수지에 저희 차를 세운 곳을 가봤는데 아주 미세하게 경사가 아래로 내려가는 지점이었다는 거예요. 저는 온 몸이 덜덜 떨리기 시작했어요. 그 말이 사실이라면 남편은 일부러 중립 기어에 놓고 내린 거니까요. 저희도 계속 조사를 하고 있으니까 혹시 이상한 점이 발견되시면 저한테 바로 연락 주세요. 라며 보험조사원은 저에게 몸 조심하라며 신신당부를 했고 저는 머릿속으로 남편과 시어머니에 대해 다시 한번 정리해봤죠. 그러다가 제가 시어머니가 오실 때 유난히 졸리다는 걸 깨달았어요. 갑자기 간호사였던 시어머니가 무섭게 느껴졌어요. 나 모르게 뭔가 저지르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니 두 사람의 모든 행동이 다 의심스러웠어요. 저는 맨날 울기만 할 게 아니라 진실을 알기 위해서라도 정신을 바짝 차려야겠다고 마음 먹었어요. 그리고 남편과 시어머니가 같이 오는 날이 됐어요. 저는 남편이 주는 물을 마시려다가 혹시나 하는 생각에 마시는 척만 하고 누워서 슬쩍 눈을 감았죠. 그랬더니 남편 목소리가 들리더군요. 의사가 검사하자고 하면 골치 아플 것 같은데. 그건 걱정 마. 엄마가 알아서 할게. 어차피 잠이 계속 늘었으니 다른 기저질환이 있다고 해도 이제 의심하지 않을 거야. 라고 시어머니가 말하자 남편은 그럼 오늘 양을 확 늘려 라는 거였어요. 저는 너무 이상한 예감이 들어서 눈을 떴어요. 시어머니가 제 링거에 무슨 주사약을 넣으려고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놀라서 살려주세요. 여기 사람 죽어요. 라고 소리쳤고 남편은 그런 제 입을 틀어 막았어요. 저는 이대로 죽어선 안 된다는 생각에 발버둥을 쳤고 그 바람에 링거가 쓰러지고 시어머니는 주사기를 놓쳤어요. 남편이 어찌나 세게 입을 틀어막았는지 숨이 막혀서 어쩔 줄을 모르고 있는데 마침 엄마가 들어오셔서 그 광경을 보게 됐어요. 이게 지금 뭐 하는 겐가? 사돈은 지금 뭐 하세요? 그 주사기는 뭐예요? 여기요! 여기 누가 좀 빨리 와주세요!
엄마가 문을 열어놓고 소리치는 바람에 사람들이 몰려왔고 이 광경을 본 간호사들은 놀라서 청원경찰을 불러 시어머니와 남편을 끌어냈어요. 주사기에는 치사량의 마취제가 들어있다는 게 밝혀졌어요. 그리고 다음날 보험조사원이 증거를 찾아 경찰에 수사 요청을 했다는 연락을 해왔어요. 당시 저수지에서 휴대폰으로 동영상을 찍은 사람이 있었는데 그 동영상에 제 남편이 뒤에서 차가 굴러가는데 가만히 서 있더라는 거예요. 시어머니와 남편은 저를 죽이고 보험금을 타려고 했더라고요. 경찰 조사가 시작되면서 또 밝혀진 건 두 사람이 짜고서 이복형을 외딴 섬에 가둬놓고 실종 처리해서 나중에 보험금을 타려고 했다는 거였어요. 그 보험도 시어머니가 권유해서 든 거였고요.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저는 정말 소름이 쫙 끼쳤어요. 보험금에 눈이 멀어서 어떻게 가족들을 죽일 생각을 하는지 저로서는 도저히 상상이 되질 않았어요. 남편은 저와 결혼할 무렵부터 사업이 어려워졌고 그때부터 시어머니와 함께 회사를 일부러 부도내고 저랑 이복형을 이용해서 보험금을 탈 계획을 세웠다더라고요. 시어머니도 순순히 자백하고 반성문을 쓰면 감형이 될 거라는 걸 계산하고서 자기가 잘못했다며 판사한테 울면서 빈다는데 그 말을 들으니 더 화가 나고 치가 떨리더군요. 보험금 때문에 부모 자식도 몰라본다고 얘기만 들었지 저한테 그런 일이 생길 줄 꿈에도 몰랐죠. 이혼을 하고 모든 것을 정리한 후 다 잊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이곳에 정착을 했어요. 지나간 일이라서 담담히 쓰고 있지만 지금도 가끔 남편과 시어머니가 저를 쫓아오는 악몽을 꾸기도 해요. 제가 그 차 안에서 벨트를 매고 있었다면 차 문을 열고 나오지도 못했겠죠. 그 생각을 하면 아이가 저를 살려준 것 같아서 눈물로 밤을 지새우기도 한답니다. 아이와 생명을 맞바꿨으니 이제 좋은 일만 하면서 살려고 해요. 매일 감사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제 사연 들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